자, 이백팔십육 번이야. 다음 중 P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지만 충분 조건이 아닌 것을 물어보지. 필요 조건, 충분 조건 나온다. 맞지? 그러면 관련된 식을 한번 적어보랬어. 기억나? 자, 우리가 이거 할 때 이렇게 식을 적어두고 하라 했어. P이면 Q이다가 성립하는 건 화살표 이렇게 두 개 적고, 맞지? 얘가 성립한다는 건 진리집합의 포함관계로 생각한다 했지? 진리집합 P가 진리집합 Q에 포함이 된다. 그리고 뭐 하랬어? 뒤에 필자를 적고 앞에 충자를 써라 했지. 맞지? 그래서 이 표를 적어두고 생각하면 편하다 했어. 맞지? 자, 일단 문제의 조건에서 한번 보면 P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래. P가 필요 조건이래. 그럼 P를 뒤에 적고, 맞지? Q를 앞에 적어서 Q이면 P이다가 성립을 하는 거지. 됐어? 그럼 진리집합 Q가 진리집합 P에 포함이 되는 상황이지. 문제 조건에서. 자, 근데 충분 조건은 아니래. P가 충분 조건이 아니래. 그럼 P 앞에 쓰고, 맞지? Q 뒤에 써서 P이면 Q다가 성립하지 않는 거지. 그럼 진리집합 P가 진리집합 Q에 포함이 안 되는 거야. 요 두 개를 정리해보면, 맞지? 결과적으로 뭐 진리집합 Q가 진리집합 P에 포함은 되지만, 맞지? P가 Q에 포함이 안 되는 경우지. 그래서 뚝 떨어져 있는 경우지. 맞지? 그래서 뭐 Q는 P에 포함이 되지만 Q는 P에 포함이 되지만 뭐 P는 Q에 포함이 안 되는 요 경우라고. 맞지? 얘가 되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면 돼. 일 번부터. 자, 일 번이야. P, X의 제곱은 사지. X의 제곱은 사가 되는 건 P, 여기 P를 적고 여기 Q를 적자. X의 제곱이 사가 되는 건 X는 뭐 플러스 이하고 마이너스 이네. Q, X는 이네. X는 이. 그럼 뭐 X는 이, Q가 P에 포함이 되지. 맞지? Q가 P에 포함되지만 P는 Q에 포함이 안 되지. 맞지? 우리가 보고자 하는 게 뭐였어? Q는 P에 포함이 되는데 P가 Q에 포함이 안 되는 거. 맞지? 어, 그럼 맞네. 이거 답 일 번이네. 바로 나오네. 일 번. 됐어? 자, 이 번이야. 차례대로 한번 가볼게. 이 번에는 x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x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and지. and y도, y도 일보다 크거나 같대. 자, 그 다음에 x 더하기 y는 이보다 크거나 같대. 맞지? x 더하기 y는 이보다 크거나 같대. x가 일보다 크고 y가 일보다 크면 x 더하기 y는 이보다 크거나 같아. 요거만 성립하지. 즉 얘는 성립을 해. 맞지? 얘는 성립을 하는데, 맞지? 요거는 성립하지 않지. 왜냐면 x 더하기 y가 이보다 크다고 해서 각각 모두 일보다 커야 되나? 그건 아니잖아. 예를 들어서 x는 삼이고, 맞지? y는 뭐 마이너스 일이 되어버리면 합치, 합쳐버리면 이가 되지만, 맞지? 이가 되지만 각각이 일보다, 삼은 일보다 크지만 마이너스 일은 일보다 큰 건 아니지. 그래서 뭐 P이면 Q이다라는 거 성립하지만 Q이면 P는 성립하지 않는 거지. 그럼 P이면 Q이다가 성립을 하니까 P가 무슨 조건이야? 충분 조건. 맞지? 충분 조건이고 뭐 Q이면 P다가 성립하지는 않는 거니까 필요 조건 아니지. 충분 조건은 되지만 필요 조건이 아니야.
맞지? 그러면 그래서 아닌 거고. 자, 그 다음에 삼 번이야. 삼 번. 삼 번에 P는 X는 Y이고 Q는 엑스제트는 와이제트래. 맞지? 자, X하고 Y가 같으면 엑스제트, 와이제트 즉 같은 수를 곱했을 때 여전히 같나? 여전히 같나? 성립을 하지. 성립을 하지. 엑스와이가 같으면 같은 수를 곱했을 때 뭐 같은 수를 곱하면 여전히 등호는 성립을 하지. 근데 엑스제트하고 와이제트가 같다고 해서 엑스와이가 같나? 그럼 이 말은 뭐냐면 양쪽에 Z를 나눠야 돼. 이 나눈다라고 하는 건 반드시 영이 아니어야 되거든. 맞지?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삼 곱하기 제로하고 이 곱하기 제로는 같지만 삼하고 이는 달라. 맞지? 따라서 뭐 왼쪽에서 오른쪽 P이면 Q는 성립을 하지만 Q이면 P는 성립하지 않네. 맞지? 성립하니까 그러니까 P이면 Q는 성립하니까 P는 뭐 충분 조건은 되네. 근데 Q이면 P는 성립하지 않으니까 충분 조건은 되고 필요 조건은 되지 않네. 됐어? 자, 그 다음 삼 번 했고 사 번에 X는 이, Y는 삼. 맞지? 엑스와이는 육. 맞지? 사 번에 X는 이, Y는 삼이면 뭐 엑스와이는 육이 성립을 하는가? 당연히 X는 이, Y는 삼이면 두 개 곱하면 육이 되지. 이건 당연하잖아. 근데 곱하기 육이라고 해서 항상 X는 이, Y는 삼인가? 일하고 육도 가능하잖아. 맞지? 일하고 육도 가능하지. 근데 X는 이가 아니고 Y도 삼이 아닌 거지. 그래서 거꾸로 가는 건 성립하지 않지만 앞에서 가는 건 여전히 성립하지. 그럼 위에랑 똑같이 충분 조건은 되고 필요 조건은 되지 않는 거지. 됐지? 자, 마지막 오 번은 오 번은 X가 일보다 작으면 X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 X가 일보다 작으면 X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일보다 작은 수에 관해서 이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건 성립을 하지. 이보다 작거나 같다고 해서 일보다 작다라는 건 성립하지 않지. 왜냐면 뭐 같은 거 이가 있잖아. 이. 이라고 하는 건 오른쪽 즉 Q를 만족하지만 이는 일보다 작은 게 아니지. 그래서 성립하지 않지. 똑같이 뭐 충분 조건은 만족하지만 필요 조건은 만족하지 않지. 그래서 맞지? 되는 거는 따라서 일 번. 됐나? 끝.